유대인들의 지혜가 담겨 있는 탈무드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여러 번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너무 지혜로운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간교한 여우 한 마리가 바닷가에 가서 물고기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하였습니다. 물고기 여러분, 바닷속은 위험합니다. 너무나 많은 위험이 있습니다. 어부들이 여러분을 잡으려고 하고 큰 물고기들이 작은 물고기를 잡아 먹으려고 하니 그런 위험 속에 있지 말고 육지로 나와서 나와 함께 삽시다. 여우가 이제 물고기에게 답을 기다렸습니다. 물고기 대표들이 나와서 회의를 하는데 결정이 잘 나지 않았습니다. 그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지금까지 잘 지내는 걸 보면은 맞지 않는 것 같기도 하고 쉽게 결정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오랜 회의 끝에 여우의 제안을 거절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여우에게 말하기를, 여우님, 우리를 생각해 주는 것은 고맙지만 우리는 물속에서 이렇게 살아가겠습니다. 여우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물고기가 물 밖으로 나오면 말라 죽습니다. 다 죽습니다. 여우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여우의 밥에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그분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은혜 밖으로 나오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생명을, 삶을 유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성벽 재건 공사가 다 마무리되어서 문짝만 달면은 성벽 재건이 완공이 됩니다. 한 일주일만 지나면 준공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성벽 재건부터 지금까지 느헤미야의 원수들은 이제까지 방해하고 왔는데 성벽 재건이 거의 완성이 되어 가기 때문에 아주 급해졌고 그리고 분노가 더 심해졌습니다.
일주일만 지나서 성벽에 문짝을 달면 완공이 되면은 자기들의 기득권이 다 잃어버리고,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성벽 재건이 맞춰지지 않도록 이제 음모를 꾸밉니다. 어떤 음모인가 하면은 느헤미야를 죽이려고 하는, 암살시키려고 하는 음모였습니다. 느헤미야만 죽이면은 성벽 재건 완성이 안 될 것이고 자기들의 목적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느헤미야를 이제 속이는데, 지금은 느헤미야 옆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계를 쓰고 보호해 주기 때문에 이 느헤미야를 밖으로 나오도록 유인을 해야 됩니다. 간사한 계획인데, 자, 1절하고 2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과 그 나머지 우리의 원수들이 내가 성벽을 건축하여 허물어진 틈을 남기지 아니하였담을 들었는데, 그때는 내가 아직 성문의 문짝을 달지 못한 때였더라. 산발랏과 게셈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평지 한 촌에서 서로 만나자 하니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었더라. 그들은 느헤미야에게 당신이 이겼어. 이제 우리 친구가 되자. 지금까지는 의견 차이가 있었는데 함께 대화하자. 서로 싸울 필요가 뭐 있는가? 함께 지내는 것이 필요하겠다. 느헤미야, 나와 오노 평지에서 함께 만나자. 오노에서 우리 평화회담을 하자. 아주 합리적인 것처럼 들리죠? 평화 조약을 맺고 함께 잘 살아가자. 느헤미야는 이 오노라고 하는 지역에 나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오노 지역에서 오, 노, <laughs> 오, 나 안 간다 그거예요. <laughs> 오, 노 한 거예요. 이 오노 평원은 예루살렘에서 한 20km 떨어진 한적한 곳이었어요. 거기에 느헤미야 갔더라고 하면은 느헤미야를 죽이려는 계획을 세웠던 거군요. 느헤미야는 거길 가지 않았습니다. 느헤미야는 분별력이 있는 지도자였기 때문에 가지 않았어요. 우리가 글을 읽으면은 그 글자 속은 보이지가 않죠. 그 문자 글 속에 그걸 이면이라고 하는데, 아, 이런 의도를 가지고 이 글을 썼구나. 그거를 아는 사람이 있어요. 분별력이 있으면은 그냥 읽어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이런 의도를 가지고 이 글을 썼구나, 이 단어에는, 이 문장에는 이런 뜻이 있구나 그걸 알 수 있는 그 감각이 생깁니다. 그 분별력이라고 하는데, 느헤미야는 산발랏과 도비야하고 게셈이 이제까지 방해만 했어요. 이제까지 공사를 못하도록 중단하도록 얼마나 괴롭힌지 몰라요. 근데 왜 갑자기 오노 평지에서 만나가지고 평화회담을 하자, 함께 잘 지내자, 서로 사이좋게 지내자, 그 말을 듣되 그 말 속에 있는 것을 느헤미야는 분별했던 거예요. 지도자에게는 이런 것이 있어야 됩니다. 이 사람들이 갑자기 이 공사를 방해하려고 사악한 방법과 사악한 계획을 세웠는데, 아니 하루아침에 바뀌어? 바뀔 이유가 없잖아요. 아, 그들이 이런 것이었구나 하고 분별하는데, 2절 말씀입니다. 시작. 산발랏과 게셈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평지 한촌에서 서로 만나자 하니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었더라. 실상은 나를 죽이려고 했다고 하는 것을 이제 알게 된 거예요. 분별력이 없다고 하면은 오노 평지에 가서 느헤미야는 죽었을 것입니다. 성벽 재건 공사는 끝나는 거예요. 모든 게 무산되고 마는 거죠. 임진왜란 당시에 이순신의 그 조선 수군에 워낙 혼이 난 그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조선을 다시 재침공하려고 하려면은 이순신을 제거해야 한다, 그렇게 판단했어요. 그래가지고 교활한 이중 간첩을 조선에 보냈습니다. 그래가지고 모함을 해가지고 이순신을 귀양 보냈어요. 이순신 대신에 수군 통제사가 된 무능한 원균, 그런 철천양 전투에서 한 번에 수많은 전함을 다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사탄이 바로 그렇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교회를 이끌고 가는 영적 지도자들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이와 같은 방법을 많이 쓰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느헤미야는 우선순위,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었어요. 내가 지금은 성벽 재건하는 일이 우선인데 왜 일을 중지하고 오노 평지에 가냐 그거죠. 이 일을 중단할 수가 없다 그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역이 있으면은 그 사역에 무엇이 우선인지 알게 되면은 오노 평지에 나오라 할 때에 oh, no 하고 안 갈 수 있는 거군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우선순위를 잘 판단할 수 있는 지혜를 우리가 구해야 됩니다. 지혜롭고 확실한 거절은 수많은 위기를 벗어나고 시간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친분 때문에, 가까운 사람 때문에, 또 눈앞에 이익 때문에 편하기 위해서 거절하지 못하고 뛰어들었다가 땅을 치고 후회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아무리 여자 관계가 복잡한 사람도 결혼하면은 깔끔하게 정리해야 하듯이 일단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결정적인 결심을 계속 해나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비어있는 내 삶의 공간에 세상적인 것들이 사정없이 치고 들어와요. 내 삶 구석구석을 순간순간 하나님으로 채우지 아니하면은 죄의 본성들이 금세 나를 장악해버리고 맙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있다고 하면은 그 사명을 알고 약속을 지키고 우선순위를 한다고 하면 악인들의 꾀에 넘어가지 않는 거군요. 느헤미야는 no했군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일, 성벽 재건에 전념을 했습니다. 우리가 우선순위보다 다른 일에 no, 그거는요, 성숙한 사람의 표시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내 믿음에 방해가 되고 나의 삶에 해가 되는 거 있으면 따라해 보세요. No. 그게 성숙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거기에 no하지 못하고 모든 부탁에 빠져들어가면은 큰 거를 나중에 잃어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4절을 보시겠습니다. 3절, 4절. 내가 곧 그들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중지하게 하고 내려가겠느냐. 4절. 그들이 네 번이나 이같이 내게 사람을 보내되 나는 똑같이 대답하였다. 이 성벽 재건이 우선이고 이 성벽 재건을 하는 것이 하나님과 나와의 약속인데 어째서 이 성벽 재건을 내가 중지하고 너에게 내려가겠느냐? 못 간다 그거죠. 거절한 거죠. 그랬더니 그 산발랏과 게셈과 도비야, 하나님의 원수 적들이 한 번에서 안 되니까 어떻게 해요? 두 번째 또 부탁한 거예요. 또 안 간다면 또 어떻게 해요? 세 번째 또 부탁을 한 거예요. 네 번째 또 어떻게 해요? 부탁했어요. 느헤미야가 no한 거예요. 그들도 끊임없이 부탁을 하고 느헤미야도 끊임없이 거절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사명을 완수한 겁니다. 이게 지도력에 우리가 배워야 할 중요한 자질인 것입니다. 저들은 네 번씩이나 압력, 자꾸 압력하고 속임수를 해나갔는데 느헤미야가 단호하게 한결같이 거절했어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떠한 집요한 공격에도 흔들림이 없어야 되고 끝까지 잘 버텨내야 우리의 사명을 잘 감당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속임수를 써가지고 나와서 죽이려고 하다가 실패로 가니까는 두 번째로 또 음모를 꾸밉니다. 그 음모가 5번, 5절 말씀입니다. 5절 시작. 산발랏이 다섯 번째는 그 종자의 성에 봉하지 않는 편지를 들려 내게 보냈는데, 자, 지도자가 그 산발랏, 그 사마리아 지역의 총독이었는데 이 편지를 보낼 때는 봉하고 보내잖아요. 봉하지 않고 편지를 들려 보냈다. 어떤 의도가 있는가 하면 이 내용 좀 보라 그거죠. 가져가는 사람들 누가 다 보라고 하는 거죠. 그 내용에는 중상모략이 들어있는데 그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기를 원하는 계략이었어요. 자, 6절 시작. 그 글에 소문이 있고 가스무도 말하기를 너와 유대 사람들이 모반하려 하여 성벽을 건축한다 하나니 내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그 글에, 이 글은 편지로 봉인해서 볼 수 없는 건데 봉인하지 않았으니까는 누구든지 열어보게끔 유인을 한 거예요. 거기에 이방 중에도 소문이 있고 가스무도, 게셈인데 가스무도 말하기를 너와 유대 사람들이 모반하려 하여 성벽을 건축한다 하나니 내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너가 성벽을 재건하는 것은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는 하나님의 그 사명이 아니고 너 여기에서 왕이 되려고 하는 거다. 중상모략한 거예요. 왕이 되려고 그렇게 한 거다고 그런 중상모략을 하고 이 게셈이 그렇게 말하고 이방 중에도 그렇게 소문이 있다 그거예요. 자, 남을 비방하고 중상모략하는 사람들은 직접 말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말을 끌고 들어와요. 두리뭉실하게 표현하면서 세상 사람이 전부 다 그렇게 말해 하고 거짓 위기를 조장하는데 사람들이 당신에 대해서 불만이 많다고 해. 그리고 누구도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 이런 말을 들으면은 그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 진의를 따지지 아니하고 대부분 사람들은 쉽게 믿어버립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거짓 악성 루머를 너무 쉽게 믿어도 안 되고 그걸 또 퍼뜨린 데 기여해도 안 되는 것입니다. 자, 7절 8절 말씀. 이제 또 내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 왕이 있다 하게 하였으니 지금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였기로. 8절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말한 바 이런 일은 없는 일이요 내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 하였나니. 그리고 그 비방 글에는 선지자를 세워가지고 느헤미야가 여기서 왕이 되려고 한다. 그렇게 중상모략한 거고요.
그런 말이 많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 너가 왕이 되려고 한다고 말이죠. 선지자의 말이 세워서 한다 그거죠. 이 말이 페르시아 왕에게 들리면은 너 그때 너 끝나는 거야. 페르시아의 왕은 점령국에게 엄격한 규율을 줬어요. 누구든지 반역하고 반동의 기질만 증상만 있으면은 주모자를 불러다가 즉시로 처형시켰어요. 그러니까 이 소문이 들어가면 너가 아무리 왕에게 서신받고 이곳에 와서 일한다 하더라도 이 말이 들어가면은 그러면 너는 끝나는 거야. 이런 소문이 많이 퍼지고 있어. 그러니까는 나와서 우리 함께 의논하자 그거죠. 이때 느헤미야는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기를 내게 말한 바 이런 일은 없는 일이요 너가 지어낸 것이라고 하는 거죠. 느헤미야는 화내지 않았어요. 싸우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감정을 차분하게 가지면서 너가 만든 이야기야. 누구의 이야기라고 하지 말어. 그렇다고 이야기하지 말어. 너가 만든 말이야. 그러고서는 이들의 음모에 빠지지 않았어요. 하나님 앞에서 동기와 목적이 순수한 사람은 적들의 거짓 루머에 당황하거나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억울하죠. 분한 마음이 들죠. 그러나 곧 가라앉히고 정의의 심판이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겁니다. 이런 일은 없는 일이요, 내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 그거죠. 왜? 이 원수들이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려고, 느헤미야만 없으면은 성벽 재건은 무산되고 자기들의 사욕을 취할 수 있기 때문에 첫 번째 암살 계획이 무산되니까 두 번째 중상모략으로 그 일을 또 느헤미야를 힘들게 한 것이었군요. 자, 마지막 9절 말씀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그들이 이제껏 한 모든 암살 계획과 중상 모략하는 이 목적은 우리를 두렵게 하는 거다 거죠. 우리를 두렵게 해가지고 힘이 빠지고 맥이 풀리고 의욕이 안 생겨서 성벽 재건을 중지하기 위해서 한 계획이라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말이죠. 우리는 느헤미야처럼 일을 계속 해나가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다고 하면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적들의 공격을 잠재워 주십니다. 그들이 일하지 못하게 만드십니다. 그리고 느헤미야가 중상모략을 당해서 왕이 된다고 한다, 자기를 성벽을 재건한다는 이 중상모략을 잠재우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의 명예를 회복시켜 주시는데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높여주세요. 우리는 지도자에게 이런 자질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분별의 지혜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사업하는 분이나 또는 윗자리에 올라가신 분이나 교회를 맡으신 분들에게 하나님 우리에게 분별력을 주시면 이면의 것을 알게 돼요. 속에서 말이죠. 이건 아니야. 떠올라요. 이건 아니야. 이건 틀려서 속에서 외치는 거예요. 아니야. 틀려서. 그거 모르면은, 분별 없으면은 거짓의 함정에 빠지고 마는 거군요. 그럼 여러분이 하나님의 일을 망치는 거예요. 중대 끝이고 마는 거라고. 그 다음에 중상모략으로 퍼뜨리죠. 자, 흙을 말이죠, 뿌려요. 뿌리면은 얼마간 흙이 몸에 묻습니다. 상당히 뿌리면 묻습니다. 중상모략이 거짓이지만은 자꾸 하다 보게 되면은 사람들이 조금씩 그걸 다 받아들여요. 그래가지고 상대방의 명예를 하락시키고 주의 일을 하는데 방해가 되게 하는데, 그 중상모략을 하는 사람에게는 영적으로 황폐해집니다. 영혼이 황폐해져가는 거예요. 우리는 쉽게 믿지 말고 또 그걸 쉽게 퍼뜨리지 말고 분별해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목적이 순수하다고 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 준 이 사명을 잘 감당해 갈 줄로 믿습니다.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고 느헤미야는 앞으로 나가게 됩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교우들에게 느헤미야의 지도자의 리더십의 그 분별과 우선순위를 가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겉으로만, 문자로만, 귀로만 듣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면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보고 옳게 판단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죽음의 길로 가는 길인데, 함정에 빠지게 하는 길인데 분별력이 있어서 그 길을 가지 아니하고 생명을 지키며 사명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주의 일을 할 때에 중상모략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 중상모략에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모든 것을 잠재워 주시고 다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신뢰가 회복되고 높여주실 것을 믿습니다. 중상모략 하는데 가담하지 않게 하시고 진실대로 살아가는 진실된 사람이 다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